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아니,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곳 자리를 이동했는데 여기는 주상절리라는 곳입니다.
빨리 가요.
여기는 관광 코스인가 봐.
형님, 돌 다 보면 감이 오시죠?
어, 어.
안 될 것 같다고.
돌 사이즈가 너무 작다.
그래갖고, 돌이 색채색이 없어요, 이게.
아, 이건 멋있다, 여기.
여기 멋있네, 그죠?
응.
그래 멋있는 데가 있네.
저기가 주상절리.
예, 이제 그래가지고 저기, 형님 이거 못 본 것 같아가지고, 형님 예전에는 여기가 다 돌밭이었어요.
어, 뭐, 어.
돌밭인데, 이게 모래가 다, 뿔이 아니고 다 모래로 다 묻혀버렸어요, 형님.
근데 완전 뻘이 됐네. 야, 모래 엄청.
저 100년도 금방까지 저기 다 모래밭이 나온다니까요, 겨울에는 형님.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래 됐어?
차 타고 가도 한 10분씩 가야 돼요, 형님.
아니, 상구가 저 돌에 붙은 거 너 저거 아니야?
예? 굴이요, 굴.
굴이잖아.
예.
아니, 뭐 때문에 이거 물이 들어왔어?
아, 소주를 한 병 가져올 걸 그랬다.
아, 뭐 공사를 했어. 뭐,
아, 공사가 아니고요. 저 100년도에서, 원래 100년도가 땅을 막아버렸어요.
어,
그래서 조류가 바뀌면서, 일로 자꾸 모래를 자꾸 쌓더라고.
어,
예전엔 여기, 지금 이렇게 돼도 나보다 키가 수심이 꽤 깊었거든요.
어, 어.
배가 일로 다녔는데, 배가 못 다녀버리잖아요, 이제.
백년도에서 뭐 공사를 하니까 이렇게 됐다고.
예, 100년도에서 거기를, 그 간척지를 막았어요.
어,
그래서 물이 못 빠져나가니까,
어.
관광코스예요, 관광코스. 그래서,
아니, 뒤편션은 저렇게, 저기, 사람 태워주고, 사람들도 자기네 집에 잘 거 아니야.
예, 그렇죠. 저희 자고, 또, 아는 식당에다 밥 내주고, 또 밥값이 얼마 받고, 한 바퀴 돌리면 1인당 5,000원씩일걸요? 1인당 5,000원이면 20명이면 10만원.
저 집에 왜 돌 있는 집이 지금 저 사람이야?
예, 예.
저 집에서 저번에 내가 좀 큰 거 몇 개 사왔어.
이거 지새끼라 그러더니. <laughs> 내가 아니에요.
아니, 상구야, 니랑 A급 아니야?
아니, 아니, 맨날, 아, 이거 지새끼가 건드린 것 같아, 돌봐. 근데 저 형님도 큰 돈을 좋아해. 돈 있으면은 큰 돈 하나 내주고 그냥 가.
응.
딱 보면 가면 나올 것 같진 않죠? 아니, 서울에서 나한테 전화 오는 게 뭘까,
이사장, 굴 좀 깨먹어. 굴.
주상절리 나오는 데는 저쪽 안에 있어요, 형님. 저쪽 안으로 가야 되는데.
아우, 저쪽으로도 뭐.
예. 멋있어 봐요, 형님.
아우, 잠자리 엄청 많네, 여기.
여기 돌이 아주 구도가 이쁘게 생겼다. 아, 가져가야 돼.
아니, 여기 물 차면 그래도 배워볼 수 있겠네, 저까지.
물 차도 예전에는 제가 일로 다녔거든요.
그냥 니들 배나. 응.
지금 요즘 빼도 거의 못 다녀요. 다 봐가지고.
아, 니들 배도?
예. 아, 물 많이 차면 오죠, 형님. 많이 차면. 근데 물 완전, 완전 많이 찰 때 아니면은 못 들어와요.
여기 바지락캐로 한번 와야 되겠다.
저 그러니까 사람 바지락 캐는 아줌마들이 그죠. 오늘 차들 많잖아요, 형님.
응.
아, 돌 좋으네, 형님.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호수석이야.
호수경. 호수경.
아우, 저게 좋다.
아,
희한하네.
아, 지금 여러분들은 수석 대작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거기 사진에 있는 거 그거죠? 어우, 야, 중간에 투가.
네. 투두나 있어요.
우와, 이게 수석이지. 와, 진짜 멋있네, 여기. 형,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어? 일로 와, 우리 여 찍자.
우와,
빨리 와, 야, 야.
끝내주네.
어? 빨리 와, 여 셋이 앞에 서봐, 빨리. 저 사람들 오기 전에. 자, 태선아.
응.
일로 와, 야, 태선아.
어, 이거는 뭐지?
빨리 너무 멀리 가지 마.
빨간 거?
멍게, 형님, 멍게. 해당화. 해당화.
아, 해당화.
빨리 와요. 그 사람 오기 전에 사진 찍고 갑시다.
저 사람들 오기 전에.
응, 사진 찍고.
자, 하나, 둘, 셋. 됐어. 또 두 명이 찍으려면 두 명이 찍어.
응?
야,
됐어.
됐어.
아, 됐다.
아, 형님하고
태선이하고 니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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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찍어드려요.
야, 상국이 우리 셋이 네 걸로 찍어.
응.
되나?
안 돼, 지금. 형 걸로 찍어야 돼.
자, 사진 찍으면서 이 바위 한번 보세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이 바위 사진 충분히 시간은 많아요.
오케이.
예. 아, 이거 소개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어디서 오신 거예요?
예?
아,
저는 대청도 지질공원
어디서 오셨?
이거 소개하시는 거예요?
해설사입니다. 예.
아,
아, 전문가시네.
저거시구나.
예, 해설사.
아, 해설가. 제 친구도 해설가 하는데.
예, 예. 아, 네. <laughs>
후후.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태선아, 여 들어가 봐. 야, 골이 쫙 깔렸네.
그래서 이 굴 안 따요?
막 안 빠지네?
예?
막 안 빠져?
이 형님 이게 뻘 같아도 이게 모래예요, 형님. 바닥을 살짝만 누르고도.
와, 바위 진짜 주상절리, 주상절리.
야, 이게 모래구나, 모래.
네, 홀같이 주정홀 같은데요.
세월의 힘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돌을 구멍을 뻥 뚫어 놓고, 대청도 왔었어도 이곳은 처음인데, 여기는 좀 전에 보셨듯이 관광지네요. 관광지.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이곳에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 또 영상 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